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집에만 있기가 좀 싫어서 좀 새로운 삶을 살아보고자 책을 들고 친구 카페에 갔다 왔습니다. 오늘 읽은 책은 요거예요. 안 보이실 수도 있겠다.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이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거의 베개 수준으로 두꺼운 벽돌 책입니다. 요거는 제가 한 4, 5년 전, 5, 6년 전, 하여튼 5년 내외쯤 전에 추천을 받았던 책인데 진짜 읽을 엄두가 안 나가지고 사실 구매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생일에 제가 위시리스트에 넣어놓은 이 책을 또 친구가 선물을 해줘서 아주 감사하게도 드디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사실 일이 있을 때 저와 없을 때 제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일단 일이 없을 때 저는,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상태에 저는 굉장히 자신감도 좀 없고 좀 의기소침하고 무기력하고 좀 이런 우리가 흔히 부정적이다 라고 꼬리표를 붙일 만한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가라앉음, 침체되는 느낌을 선택하는 것은 곧 제 자신이잖아요. 그래서 또 이 상황을 또 타개하고자 극복하는 것 또한 제 선택이다 라는 생각에서 출발해가지고 이 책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또 마침 딱 도착하니까 비가 막 쏟아지는데 오늘 이 책은 총 1300페이지가 조금 넘는데 제가 154페이지까지 딱 읽고 왔어요. 근데 요거를 읽으면서 정말 154페이지까지 어떻게 보면 거의 한 기껏해야 10분의 1 정도 이제 막 읽었지만서도 너무 많은 걸 느끼고 글을 한 두세 편 정도 썼습니다. 그래서 뭔가 벅차오르는 요 느낌을 좀 기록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이거 좀 켜고 얘기해야 되나? 안 보이니까. 제가 되게 많이 접었어요. 근데 요걸 펼치는 것보다 제가 쓴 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좀 좋을 수도 있겠네요. 다행이다. 책갈피를 빼버렸어. 자, 제가 쓴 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불빛이 필요 없죠. 제가 원래 하루에 글 한 편씩 쓸 정도로 블로그에 어떤 글쓰기를 되게 열심히 했었습니다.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를 그렇게 지속했었는데요. 뭐가 됐든지 간에 제가 그날그날 생각하는 것들, 제 생각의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을 좀 기록하고자 해서 했던 일인데 그걸 어느 순간 중단했어요. 왜 중단했냐면 원래 저는 되게 부끄럽지만 뭔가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되게 가득 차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하는 말에 대한 확신도 있고 나름대로 또 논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근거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자의식 과잉 또는 선민의식이라고 부를 정도로 약간 강력한 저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게 있을 때 저는 그때 썼던 글들을 보면 진짜 강력한 어조로 타인을 설득하고자 하는 것처럼 쓴 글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저도 살면서 되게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또 체험할 거잖아요. 그런 일들을 계속 겪고 나니까 제가 어떤 한 문장을 뱉어도 정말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없더라고요. 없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글쓰기를 자연스럽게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하는 글은 그래도 글쓴이가 어떤 주장하는 바도 있고 자기 생각에 대해서 좀 가감 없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은 글이다. 또 그걸 알아듣기 쉽게 잘 풀어내는 것이 좋은 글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쉽게 설명하기 이전에 저부터가 제 생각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어떤 말도 쉽게 할 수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글을 쓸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렇다고 자연에 대해서만, 날씨에 대해서만, 혹은 굉장히 일상적인 나의 생각을 다 감추면서 그냥 피상적인 이야기만 하는 그런 글을 쓰는 건 또 굉장히 소모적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스스로 글을 쓰는 사람이라는 자각을 잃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단을 되게 오랫동안 하고 중간중간 정말 이건 꼭 써야 한다, 부끄럽지만 좀 드러내고 싶다 하는 그런 글들만 조금씩 올렸어요. 근데 오늘 요 책을 읽으면서 그 벽을 좀 깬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우리가 되게 자기 자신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제한하고 브레이크를 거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 출발해서 내가 틀린 생각을 누구든 볼 수 있는 공간에 게시했을 때 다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반대되는 평가를 했을 때 그것이 곧 나에 대한 부정이다 라고 예단해서 되게 두려워했습니다. 그런 생각만 해도 막 식은땀이 나고 두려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진 건데 사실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왜냐면 저는 저의 세상을 살고 그들은 그들의 세상을 살고 자기가 자기 세상에서 정한 나름대로의 규칙이나 지침들을 이행하고 있는 것뿐인데 타인이 자신의 규칙을 저의 삶에다가 대입하는 걸 그냥 냅뒀던 거죠. 그게 되게 이걸 보고 느꼈지만 너무 바보 같은 생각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의 눈에 어떻게 비춰지느냐가 저의 세상을 좌우해서는 안 된다. 물론 뭐든지 법도 무시하고 타인의 기분도 무시하고 그러면서 제 멋대로 해도 된다는 건 절대 아니지만 나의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 스스로 타인에 의해서 의심하는 행동 정도는 그만둬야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너무 좋겠지만 제가 또 말주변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오늘 쓴 글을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좀 강한 어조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냥 누군가에게 하는 말이라기보다는 제 자신을 조금 극복하고자 제가 원하지 않는 저의 모습을 좀 벗어나는 걸 선택하고자 쓴 그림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알아주지 않으신다고 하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강력한 의식, 어쩌면 자의식 과잉이나 선민의식이라고 부를 정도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의 나는 자신감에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흐름에 따라 다양한 체험을 하며 이런 의식들이 깨지고 부서지길 반복한 결과 지금의 나는 어떤 말도 확신 있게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 하지만 팬을 갖는 사람은 대개 확신을 갖고 말한다. 나름대로 논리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자기 생각이 옳고 그에 반하는 생각은 틀렸다는 조악한 이분법적 사고로 말하고 행동한다. 그러면 그들이 틀렸다고 말하며 투쟁하는 사람들의 수만큼 혹은 그보다 많은 사람이 그의 언행에 공감하고 동의하며 지지한다. 이 지지는 그가 뱉은 말의 힘보다도 강력하다. 많은 사람이 옳고 그름을 중요한 가치로 삼고 살아간다. 자신이 동의할 수 있는 의견은 옳다고 하고 그렇지 않으면 틀렸다고 하길 주저하지 않는다. 스스로 의식적이라고 믿지만 무의식에 휘둘리고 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객관적이라고 굳건하게 믿는 것들이 자신이 절대 다수라고 믿는 개인의 주관이 모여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다. 이 글은 다시금 내가 옳다라는 의식을 꺼내어 쓰고 있다. 이때 누군가는 동의할 것이고 누군가는 강한 반발심을 느낄 것이다. 지금까지의 나는 이런 반응을 예상할 때마다 이를 나에 대한 부정적 반응이라고 여기며 식은땀을 흘리고 두려움에 떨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나의 규칙과 나의 지침에 스스로 반발하여 침묵하거나 가라앉기를 반복하지 않기로 했다. 나의 세상에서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옳다, 옳다고 생각해도 된다. 그러면 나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세상의 오해를 받아도 괜찮다. 이 믿음 하나로 내 의식이 자유로워진다. 내 세상에 남의 규칙을 들이대지 않아도 된다. 나 또한 남의 규칙을 침범하거나 저지하거나 제거할 의도 없이 하고 싶은 말을 해도 된다. 나는 자기 자신으로, 타인은 그들 자신으로 존재하게 하는 것이다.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 문장, 그러니까 나는 자기 자신으로 타인은 그들 자신으로 존재하게 하는 것이다. 이런 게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라는 책에서 나왔던 문장인데 제가 되게 좋아해서 아직까지도 좀 마음에 품고 사는 문장입니다. 근데 이걸 기억하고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무의식에 휘둘려서 원하지 않는 선택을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이제 글을 어떤 배경에서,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읽고 쓰게 됐는가 하면 두 가지 정도의 어떤 부분이 있는데요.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거였습니다. 이 문장을 읽기 전에 앞선 내용을 조금 요약하자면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은 사랑이나 두려움을 바탕으로 하지만 두려움이 이기는 경우가 훨씬 많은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살도록 길들여졌기 때문이다. 너희는 가장 잘 적응한 자가 살아남고 가장 강한 자가 승리하며 가장 영리한 자가 성공한다고 들어왔다. 너희는 지고한 사랑의 영광에 대해서는 거의 들어본 적 없다. 그리하여 너희는 이런저런 방식으로 가장 잘 적응하고 가장 강하고 가장 영리한 사람이 되려고 발버둥치며 어떤 상황이든 자신이 이에 못 미치는 것처럼 여겨지면 가진 걸 잃게 될까봐 두려워한다. 못 미치는 건 곧 잃는 것이라고 들어왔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두려움이 사랑보다 더 많은 선택지에 관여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저한테 하는 얘기 같았어요. 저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글을 쓰지 못했던 이유도 사실은 두려움 때문에 발생했던 것이고, 어떤 누군가를 좋아할 때 제 마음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도 그 사람을 거절당함으로써 잃게 될까봐 두려움에 기인된 선택이었고, 그래서 신뢰를 잃거나 인정을 잃거나 그런 게 너무 두려워서 사람을 잃거나 직업을 잃거나 뭔가 내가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잃어버린다는 게 되게 견딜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표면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사는데 이 삶 자체도 절대 영원하지 않잖아요. 어차피 우리는 이 삶도 죽음으로써 잃어버리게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표현하자면, 근데 이렇게 당장 지금 쥐고 있는 것을 어떻게 바뀔지 변할지 모르는 것을 영원해야 한다고 믿으면서 놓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이 너무 저 같은 거예요. 그래서 평판이나 남이 나에게 하는 어떤 판단이나 이런 것들을 좋은 쪽에서 나쁜 쪽으로 잃어버릴까봐 되게 두려워했던 거죠. 사실 좋고 나쁨 또한 제가 판단한 거잖아요. 파악하는 것과 판단하는 건 되게 다른 것인데, 저는 저에 대해서 너무 원하지 않는 판단을 저도 모르게 계속해왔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저를 좀 아차 싶게 했던 부분이었고, 또 블로그에 기록한 되게 좋은 문장, 그러니까 어쩌면 아까 읽은 글을 쓰게 만든 부분이 있다면, 진정으로 옳은 것이 되고 옳은 것을 하고 옳은 것을 가지려 할 때 너에게 필요한 것이 두려움인가? 너는 착해지려면 굳이 협박을 받아야 하느냐? 그리고 착하다는 게 무엇이냐? 누가 그것에 관해 최종 판결권을 갖는가? 지침들을 정하는 건 누구이며 규칙들을 만드는 건 누구인가? 내가 말하노니, 이 나는 신이에요. 신과 나눈 이야기잖아요. 대화 형식으로 되어 있는 책인데, 그래서 이제 내가 말하노니라고 말하는 화자가 신인 겁니다. 이 책에서. 내가 말하노니 바로 너가 너 자신의 규칙을 제정하고 바로 너가 그 지침들을 설정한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잘해왔고 지금 얼마나 잘 해나가는지 판단하는 사람도 너다. 왜냐하면 너야말로 자신이 참으로 누구이고 무엇인지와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되고자 하는지를 판단해온 당사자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야말로 자신이 얼마나 잘 해가는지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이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제 상황을 되게 비관하고 막 거의 어떻게 보면은 말도 안 되게 퇴보했다, 더 심하게 말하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안 좋은 마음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근데 이런 판단을 내린 것이 어느 누구도 아닌 저 자신이라는 거를 머리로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체험하는 것은 굉장히 다르잖아요. 근데 머리로 알고 있기만 하면서 그걸 진실이라고 되게 굳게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부끄럽지만 되게 항상 자조 섞인 모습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나를 선택해온 것 같아요. 무기력을 선택하고 비관을 선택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걸 읽고 다 내가 이러지 않으면 망한 거야 라는 규칙을 만들고, 이러지 않으면 나는 성장하지 못한 거야, 퇴보한 거야, 이런 제가 기대하는 바를 자꾸 정답인 것처럼 저한테 강요를 해왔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 진짜 한 발자국만 물러서서 바라봐도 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은 어떻게든 그 생각에서 벗어나게 해주려고 애를 쓸 것 같거든요. 근데 저 자신한테는 그런 마음조차도 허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좀 충격적이었고, 그래서 요 부분을 읽고 또 요 부분에서 이어져가지고 아까 그 부분, 제가 두려움에 의해서 계속 선택했던 원하지 않는 모습들, 원한다고 착각했던 모습들, 또 그걸 반복해왔던 제 모습, 이런 게 되게 크게 다가오는 오늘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 나름대로의 근거를 가지고 저의 세상에서 발생한 어떤 체험들을 바탕으로 이야기한다면 누군가 틀렸다고 한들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이런 생각까지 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이야기하고 그에 따른 어떤 반응들, 그러니까 좋은 반응도 있겠지만 오해들도 있겠죠. 혹은 제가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겠죠. 그것마저도 그냥 두고 내 갈 길을 가는 좀 당당함, 이런 걸 좀 되찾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좀 힘을 가지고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 싶은 말들을 좀 해소해보려고 해요. 이런 책을 읽고 이렇게 느낀 바를 말하는 것도 그렇고, 또 제가 평소에 하는 생각들을 어떤 방식으로 풀어가는지에 대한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아, 내가 뭐라고 떠들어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정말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반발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동의하고 지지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그 가능성까지 제가 제한하면서 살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아마 그것의 시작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 네. 너무 시동 끄니까 더워가지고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기분이 되게 좋아요. 네. 제가 표정이 많이 없어갖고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비로소 한꺼풀 벗겨낸 느낌이 듭니다. 역시 사람이 진짜 책을 읽어야 돼요. 너무 좋습니다. 또 이 책이 엄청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잖아요. 앞으로 이게 읽을 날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 다음에는 또 어떤 말들이 저를 깨어나게 할까, 조금이라도 정신 차리게 할까, 이게 되게 기대가 되고 또 설렙니다. 거기서 느끼는 설렘들을 좀 꾸준히 나눌 수 있도록 저도 애를 쓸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